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오성형외과입니다.
네오성형외과입니다.
여름철 되면 body mist 많이들 사용하시죠? body mist는 건조한 피부에 수분을 공급해주고 과하게 분비된 유분과 피지를 조절해주는 간편한 body care 제품입니다.
오히려 잘못된 미스트 사용은 피부를 악화시키는데요. 그래서 올바른 미스트 사용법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디 미스트를 사용할 땐 두 가지를 기억하고 계시면 좋은데요.
첫 번째는 적당량 뿌리기.
두 번째는 두드려주기.
첫 번째, 너무 많은 양을 한 번에 사용할 경우 오히려 피지 분비를 자극해 피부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약 이십 센티미터 정도의 거리에서 피부 표면에 일 회 정도로 적당량 분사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단순히 뿌리시기만 한다면 유효 성분이 제대로 피부에 흡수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기초 화장품을 사용하실 때처럼 가볍게 뿌리신 후 톡톡 두드려 주시면 더욱 효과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미스트는 샤워 직후 또는 피부가 건조하다고 느껴지실 때 수시로 뿌려주시면 되시고요.
엔젤스리퀴드 바디 미스트의 경우 어느 각도에서든 사용 가능합니다.
더운 여름철뿐만 아니라 건조한 겨울철까지
건강하고 촉촉한 피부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body mist 사용을 추천드립니다.